좀 빨리 해드릴게. 빨리 해드리면 그리고서 이제 문제를 좀 보자. 번호 몇 번부터 이어서 하면 될까, 얘들아?
9번.
9번 쓰면 돼요.
에? 4번.
아, 문제 번호 말고 개념 번호.
4번.
4번. 4번. 자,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등차 수열의 합인데, 등차 수열의 합. 혹시 번호 순서 뭐 매길 때 쌤이 다르면 너희가 순서만 맞춰서 써. 알겠지? 표기도 좀 다르면 너희가 맞춰 쓰시고. 자, 일단 등차 수열의 합을 얘기하기 전에 일단 수열의 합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부터 한번 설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별첨을 해서 그냥 수열의 합이라는 개념. 이 수열은 등차가 됐든 등비가 됐든 그 외 등등의 수학 1에서 배우는 규칙이 있다는 수의 나열인 수열을 다 전제로 해서 얘기하는 합에 대한 개념인 거야. 그래서 합은 얘들아 영어로 뭐라 얘기하지? 응? Sum이라고 하지. Sum.
썸?
Sum, S-U-M. 니들이 말한 그 sum 말고.
아.
그래서 우리가 일단 합에 대한 얘기는 두 가지로 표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 보세요. 어떤 수열이 있는데 수열 AN이 있어요. 우리 수열 표기 이렇게 했었지. 그래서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넷째 항 이렇게 하고 n번째 항, 그리고 an 플러스 1 하고 그대로 계속 이렇게 수열이 있을 때 그 수열의 첫째 항부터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해서 여기 위에서 썼던 n번째 항까지의 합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었지. 그게 뭐야? SN이야. 요 SN의 요 S가 그 합이라는 영어 sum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어. 됐죠? 그래서 이 SN이라는 표기 자체를 잘 아셔야 되는 게 얘는 무조건 정해진 규칙이 있어. 뭐가? 무조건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더했을 때만 이렇게 쓰는 겁니다. 됐어요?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더했을 때만 SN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나는 첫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부터 n번째까지 더하고 싶은데 그럼 이거 못 쓰냐? 원래 원칙적으로 하나씩은 못 써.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if야, 난 세 번째부터 방금 얘기했던 대로 네 번째, 나는 n번째까지 더하고 싶어. 꼭 첫 번째가 아니라. 그럼 이거 어떻게 써야 되겠어? 얘는 일단 SN에서요, S 얼마를 2를 뺍니다.
이렇게라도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라도. 자, 뭔 얘기야? SN은 위에서 보셨던 거고요. SE는 이거잖아요. 첫 번째부터 두 번째까지 항까지 더했다. 그게 요 개념이잖아. 요게 A 더하기 A다 보니까 SN 첫째부터 n번째까지 합해서 첫째 항과 둘째 항을 빼버리면 세 번째부터 n번째까지 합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장점은 명확해. 어차피 어디서부터 더할지 아니까 끝에 대한 번호만 가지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더한지 확인할 수 있어. 단점은 지금 밑에 쓴 거야. 시작을 내 마음대로 못 정해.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정하고 싶으면은 이렇게라도 쓰셔야 된다는 거야. 됐지? 근데 이제 이거를 보완하는 식이 있어. 그래서 그 식까지도 너희가 좀 알아야 돼서 제가 그거까지 다 표현해 드릴게요. 사실 이제 수열의 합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요거까지 알고 계셔야 돼. 뭐냐면은 그게 시그마지. 이 시그마도 이제 우리가 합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는 거야. 이것도 sum이야. 그래서 S를 각지게 눌러놨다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N은 K는 <clears throat> 1부터 n까지라고 해서요. 여기에 AK라고 씁니다. 자, 그럼 선생님 갑자기 이건 뭐냐? 얘도 의미가 K 자리에다가 1부터 n까지 넣어서 다 sum, 더하세요 의 의미를 갖고 있는 요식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썼던 SN과 표현이 같아. 그러니까 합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자세는 SN이 나오든 시그마가 나오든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됐지? 이거 읽을 때는 뭐라 읽으면 되더라? 요게 시그마야, 시그마. 됐지? 여기 시그마 읽을 때는 시그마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라고 했을 때 저 K가 중요한 거야. 뭐가? 이게 변수야. 자, 변수라는 말 불편해 안 했으면 좋겠어. 변하는 거야. 그게 얘랑 일치해야 돼. 얘랑 일치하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 생깁니다. 그 수업에 대한 부분은 아마 목요일날 홍주쌤께서 하시게 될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변수하고 요 항의 번호 인덱스라고 하지? 요게 일치하지 않으면 문제가 나중에 생겨. 지금은 문제가 되지 않게 요거를 일치된 상태로만 너희가 이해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쓴 요 n은 어디까지 더하세요라는 그 까지를 말하는 거야. 그 까지를. 그럼 너희가 이제 느낌 오는 게, 선생님 그러면은 첫 번째 항부터 n번째까지라고 했으니까 이게 꼭 첫 번째가 아닐 수도 있나요? 있어. 그래서 위에 지금 if라고 써놓은 거 있지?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만약에 너희가 또 세 번째부터 n번째까지 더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걸 시그마로 쓰면은 한 큐에 끝낼 수 있어. 시그마 더하세요. 몇 번째부터? K는 얼마?
3부터 시작을 내가 정할 수 있어. 끝도 내가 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끝을 지금 n으로 썼지? 어쨌든 n이니까 n까지. 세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하세요. 어떤 수열을? an 수열에서 세 번째부터 n번째까지. 그래서 이 자리에 뭐라 쓰시면 돼? A 쓰시고, 자, 아까 얘기했지? 여기 알파벳 뭐 써야 되더라? K 쓰셔야 돼. K가 3부터 4, 5, 6, n까지 들어가는 거야. 됐지? 쌤, 지금 저는 이해가 안 돼서 요걸 인덱스를 제로 쓰면 어떻게 된다고? 못 들어가. 들어가지 못한다고. 그 얘기는 우리가 차츰 하게 될 거니까 오늘은 이 시간 안에 요거 맞추는 것까지만 그냥 기억을 해줘. 그래서 뭘 쌤이 전달하고 싶은 거냐면은 수열의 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시작을 내 마음대로 건들고 싶으면 얘를 쓰시면 돼, 시그마를. 시작을 정해놓은 첫 장부터 무조건 쓰는, 끝만 알고 싶으면은 SN으로 쓰시면 돼. 그러니까 이 SN과 시그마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너희가 당황하지 않으시면 된다는 거야. 그 정도야. 됐지? 자, 그래서 수열의 합에 대한 기본 지식은 잡아놨고요. 그 안에 이제 1번 등차 수열 합에서 합공식 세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본론으로 가서. 자, 호주쌤 번호 4번 다음에 동그라미 번호 쓰셨어? 딴 거 못 쓰셨어? 그 안으로 번호 들어간 거 없어요? 그래요? 맞춰주고 싶은데. 나 1 동그라미 쓴다 그냥? 너희가 알아서 그 뒤에 번호 잘 이어서 써줘 봐봐. 자, 이제 공식 들어갑니다. 등차수의 합공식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쌤이 예시를 들어서 설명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예로요. 수열 AN이 2, 4, 6. 자, 공차가 얼마인 등차 수열이니 얘들아? 다 넘어갈 때마다 공차 20 더하는 거 맞죠? 그치? 그리고 첫 장은 얼마예요? 첫 장은 2죠? 자, 그때 너희한테, 자, 여기 AN 일반항이지? n번째 항. 요거 너희한테 물어볼게. 자, 일반항 얼마니? 몇 n?
2.
2n. 자, 무슨 얘기야? 원래 일반항이 A1 플러스 n-1d잖아. 그 식이 n에 관한 1차식이라고 얘기했던 거 맞죠? 그래서 얘는 분명히 n에 관한 1차식이야. N에 관한 1차식. 그러면은 무슨 n인데 그 무슨 n이 항상 뭐였어 얘들아? d 곱하기 n 플러스 알파의 모양이었잖아. 이 d가 위에서 쓴 공차거든요. 그러니까 n에 관한 1차식의 형태로 풀었어도 어쨌든 등차수열이라는 걸 인정해 주셔야 너희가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편해. 자, 아무튼 그래서 일반항 an은 몇 n이야? 공차가 2니까 2n. 1 넣었을 때 2 나왔지? 그럼 뒤에 알파는 제로인 거야 그냥. 괜찮으시겠어요? 요 정도. 자, 여기까지. 그러면은 첫 장 알고요. 일반항 알았어요. 자, 너희한테 이제 합을 물어볼 건데 그 합을 계산하기 전에 공식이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을 가지고 우리가 일단 S10 만들어 보면 이게 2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자, 어디까지 더하면 돼? 10번째 항이 누구지 얘들아? 일반항에다 대입하시면은 20 맞죠? 됐지? 자, 합공식을 지금 증명하는 거야. 예시로 S10을 또 씁니다. 이거 왜 또 쓰냐? 이번에 이렇게 20, 18, 16, 2. 거꾸로 역으로 쓴 거지? 아, 자, 그러면은 요 앞에 잘 보세요. 2 더하기 20, 뭐 당연히 2 더하기 20. 맞지요? 즉 22지? 그냥 한번 쓸게. 22라고. 22. 자, 얘들아, 얘도 얼마야? 더하면. 아, 제가 이 표시 안 했군요. 아, 요건 제가 실수. 얘들아, 저는 지금 요거를 더하려고 하는데 위아래로 더할 거야, 위아래로. 위아래로 더하면 2 더하기 20은 22고요. 위아래로 더하면 22 나오지? 그러니까 22가 계속 나옵니다. 얘도 20이고 얘도 20이고요. 마지막에 얘도 22예요. 그치? 자, 그래서 자리가 없어서 저기다 조금 귀퉁이에다 쓸게. 그럼 좌변은요, S10 똑같은 거를 우리가 두 번 더했으니까 2S12 걸랑. 아니, 자, 우변은요, 방금 전에 계산했던 누구? 2 더하기 22가 몇 번 더해져요? 몇 번 더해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총 몇 개였어요? 10개, 10개. 10번이 더해집니다. 그치? 그래서 최종 내가 원하는, 따라서 양변에 다시 S10, 즉 2로 나눠버리시면은 S10은 얼마야? 2분의 10 곱하기 2 더하기 22가 되는 거야. 이게 너희가 알아야 되는 등차수의 합공식인 거야.
저 22가 아니라 20.
헐. 그치. 우리는 20번째, 아, 10번째 항까지였으니까 여기 20인데 이걸 보고 썼다, 이거. 지적 감사합니다. 이게 맞아요. 됐지? 자, 이거 이제 뭐 하면 돼? 이거 일반화 시키면 돼. 자, 어떻게 일반화 시키면 되느냐? 자, 보세요. 제가 위치 다 잡아드릴게. 문제 보시면은 <clears throat> 내가 구하고 싶은 게 10번째 항까지 합이야, 얘들아. 그치? 10번째 항까지 합. 그러면은 요게 그 항의 개수랑 일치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쓴 요 2 있지? 요게 첫째 항이야, 첫째 항. 맞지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쓴 요 20 있지? 요게 너희가 더해야 되는 10번째 마지막 번째 항. 그래서 첫째 항과 마지막 번째 항 등차 수열임을 알고 첫째와 내가 더하려고 하는 그 마지막 번째 항을 알면은 둘을 더하고 항의 개수만큼 곱하신 다음에 2로 나누시면 돼. 왜냐고 물어보면은 그 왜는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초등학교 때부터 1부터 10까지 합을 웬만히 다 알고 있었지? 그거 계산할 때 어떻게 했어? 1하고 10 더하면 얼마야? 11지. 2하고 9 더하면 얼마야? 11지. 그걸 다 더하면 그래서 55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 개념을 지금 이미 이런 방식으로 너희가 이미 알고 있는 바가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걸 제가 이제 요거를 일반화 시켜 드릴게. 그러면 이제 합공식 이제 들어갑니다. 일반화 시킨 거. 따라서 AN, A1, A2, A3, AN 또 뒤로 더 있고요. 이때 SN이라고 바로 쓸게요. SN. 자, 우리가 지금 식을 두 개를 알려드릴 거야. 선생님, 저희 하나밖에 안 보는데 뭔 두 개냐? 결국엔 두 개야. 그래서 그게 어떤 방식으로 어떨 때 너희가 찾아 쓰시면 되는지 구분을 해드릴게. 첫 번째, 두 번째. 자, 이거야. 얘를 바라보는 시선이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거야. 어떤 조건일 때 이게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를 지금 설명하겠다. 자, 그게 공차 D를 알 때. 그 다음에는 제가 순서를 좀 바꿔 썼는데 상관없어요. 큰 차이는 없어요. 얘는 공차 D를 모를 때. 대신 뭘 아느냐? AN을 알 때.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요. 공차를 모르는 대신에 AN을 아는 거야. 얘는 공차를 아는 거야. 그럼 반대로 뭘 모르는 거야? AN은 글쎄 몰라도 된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써주자. 자, 해서 요거 먼저 쓸게요. 자, 요게 공식이 2분의 항의 개수는 n개 중괄호 열고 첫째 항 더하기 n번째 항 요렇게. 그러니까 공차를 모르는데 지금처럼 그냥 마지막 번째, 20번째 항, 10번째 항을 우리가 바로 알아버리고 첫 장을 알고 있어. 그럼 그냥 그 값을 쓰시면 된다는 것 뿐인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위로 올라와서 얘는 2분의 n에 거의 똑같아 얘들아. 근데 보세요. 얘를 모르는 게 위에 거야. 쉽게 말해서 그 말은 이 AN을 모른다는 얘기는 쉽게 말해서 반대로 공차를 하면은 우리 이 AN을 만들 수 있어 없어? 만들 수가 있거든. 자, 일반항 아까 AN 공식이 뭐였어 얘들아? 일반항 공식 첫 장에다가 공차를 몇 번 더하시면 돼요? n-1번 더하시면 되죠? 그 앞에 A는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자, 이걸 정돈하면은 그때 너희가 외웠던 식이 나올 거야. 아, 그때라고 하면 좀 오래됐다. 우리 겨울방학 그쯤에 공부했던 거지? 자, n에 정리하시면 2에 1에 자리가 없어서 살짝 좁게 쓸게요. 이렇게. 자, 일단 암기를 합시다. 어떻게 암기할 거냐면 등차수열의 합공식을 만드는 방법에 있어서 딱 한 가지 차이만 기억하시면 돼. 위에 거 아래 거, 사실 위에 게 빈도수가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위에 거를 순서를 바꿔서 설명은 이걸 먼저 했지만 바꿔 써준 건데, 일단 차이점을 잘 찾아봐봐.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는 공차 D 안 썼죠. D가 없잖아, 그치? D가 없는 대신에 바로 n번째를 아는 거야. 얘는 n번째를 모르는 대신에 D를 사용해서 나타내고 있어. 그 차이야. 그래서 요 공차가 쓰였느냐 안 쓰였느냐 그게 차이고, 공통점은요, 이 등차수열 합공식을 어찌됐든 계산하려면요, 첫 번째 항이랑 항의 개수랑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 이거 모르면 합공식 못 써. 둘 다. 어떤 조건이든. 그래서 AN을 직접 알려줄 때, 공차를 알려줄 때, 그때는 n의 개수와 항의 첫 번째 항의 값은 무조건 알고 있는 상태에서 공식으로 써주셔야 돼. 자, 일단 이 정도만 정리해놔. 설명은 다 했어. 이제 문제로 쌤이 연결시켜 드릴게. 자, 설명은 다 했고요. 바로 문제로 가자.